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5장 6절에서 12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손이 아스돗 사람에게 엄중히 더하사 독한 종기의 재앙으로 아스돗과 그 지역을 쳐서 망하게 하니 이에 사람을 보내어 블레셋 사람들의 모든 방백을 모으고 이르되 우리가 이스라엘 신의 궤를 어찌하랴 하니 그들이 대답하되 이스라엘 신의 궤를 가드로 옮겨가라 하므로 이스라엘 신의 궤를 옮겨갔더니 이에 그들이 하나님의 궤를 에그론으로 보내니라. 하나님의 궤가 에그론에 이른즉 에그론 사람이 부르짖어 이르되 그들이 이스라엘 신의 궤를 우리에게로 가져다가 우리와 우리 백성을 죽이려 한다 하고.
이에 사람을 보내어 블레셋 모든 백성 방백을 모으고 이르되 이스라엘 신의 궤를 보내어 우리 있던 곳으로 돌아오게 하고 우리와 우리 백성이 죽임 당함을 면하게 하자 하니 이는 온 성읍이 사망의 바람을 당함이라. 거기서 하나님의 손이 엄중하심으로.
함께 읽겠습니다. 죽지 아니한 사람들은 독한 종기로 치심을 당해 성읍의 부르짖음이 하늘에 사무쳤더라. 아멘. 이 사건은 엘리 제사장이 사사로 있던 때에 블레셋과 이스라엘의 싸움에서 이스라엘이 지게 됨으로 시작됩니다. 첫 전투에서 이스라엘은 4,000명의 사상자를 내며 처참하게 패하게 됩니다. 이때 이스라엘 장로들은 언약궤가 그 전투하는 곳에 없었기 때문에 졌다고 생각하고 언약궤를 가져오게 합니다. 한편 백성들은 어땠습니까? 엘리의 아들이고 악행을 일삼던 제사장 홉니와 비느하스가 보라 하나님의 언약궤다, 여호와의 언약궤다 하면서 외치면서 진중으로 들어올 때 백성들은 열광하는 소리 때문에 땅이 진동하여서 블레셋 군사들이 놀랄 정도였습니다. 상상해 보시면 이런 것입니다. 문학경기장에서 BTS 공연이 있어서 꽉 차서 BTS 들어오는 순간 막 환성과 발을 구르면서 하니까 그 소리가 송도에까지 들렸다는 뜻입니다. 네. 송도가 막 땅이 울렸다는 말입니다.
이스라엘의 기대는 이제는 이겼다라는 것이었습니다. 이제 이겼어. 하나님의 궤가 왔잖아. 그러나 다시 전투를 벌인 결과 이번에는 3만 명이나 죽습니다. 거의 10배 가까이 더 죽습니다. 제사장인 엘리의 두 아들도 죽고 하나님의 언약궤는 블레셋에 빼앗겨 버렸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엘리 제사장은 몸이 비대하여 의자에 앉아 있다가 뒤로 넘어져서 목이 부러져서 죽게 됩니다. 도대체 어찌 된 일입니까? 언약궤를 뺏긴 사건은 이스라엘의 믿음을 송두리째 흔들었습니다. 아이를 낳다가 이 소식을 들은 비느하스의 아내는 죽어가면서 아이의 이름을 이가봇, 즉 영광이 떠났다, 영광이 없다라고 지었습니다. 그리고 죽죠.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임재와 다스림에 대해 깊은 의심을 가질 수밖에 없게 되었습니다. 신자의 인생에도 이런 일이 일어납니다. 신앙생활 열심히 하는데도 신앙생활 안 할 때는 신앙생활 안 하니까, 또 열심히 없을 때는 없으니까 그러려니 생각하는데, 정말 열심히 하는데 진심을 다해 하는데도 상황이 악화되고 일이 안 풀리고 꼬이고 내가 원하는 일들이 되지 않으면 내가 무슨 죄를 진 거 아니야? 하나님에 대한 열심과 정성이 부족한 거 아니야? 라고 돌아보면서 그것을 찾아 회개하고 더 열심을 내는 것으로 해답을 찾으려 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좀 다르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블레셋은 하나님의 궤를 빼앗은 후 가장 먼저 그들의 주신으로 섬기는 우상 다곤의 신전이 있는 아스돗으로 가져가서 다곤이 이스라엘 신을 이겼다고 기뻐하면서 그 신상 앞에 궤를 놓아둡니다. 그러자 하나님은 밤에 튼튼하게 세워놓은 다곤의 신상이 하나님의 궤 앞에 머리를 조아리는 것처럼 그렇게 땅에 엎드러지게 만들어 버리십니다. 아스돗 사람들은 무척 놀랐으나 신상을 도로 세워놓습니다. 야, 이게 무슨 일이야 하면서도 그냥 신상을 도로 세워놓고 맙니다. 그러나 다음 날에는 아예 머리와 두 손이 끊어져서 문지방에 닿은 채로 여호와의 궤 앞에 엎어져 있고 물고기 몸통 모양만 남은 다곤의 신상을 보게 됩니다. 아스돗 사람들은 하나님의 능력이 그렇게 했다는 것을 그때 알았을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전쟁터에서 법궤가 도착했을 때 이렇게 외쳤기 때문이죠. 우리에게 화로다. 누가 우리를 이 능한 신들의 손에서 건지리요. 그들은 광야에서 여러 가지 재앙으로 애굽인을 친 신들이라. 하나님의 능력이 크다는 것을 그들은 알고 있었습니다. 이길 수 없는 신이라는 것을 그들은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그들은 전투에서 승리했기 때문에 그것에 취해서 마음이 완악해졌고 하나님의 능력을 외면하고 있습니다. 애굽의 바로가 9가지 재앙에도 여전히 마음을 완악하게 한 것처럼 말입니다. 그러자 드디어 하나님께서 자신의 영광을 드러내십니다. 6절을 보면 여호와의 손이 아스돗 사람에게 엄중히 더하사 독한 종기의 재앙으로 아스돗과 그 주변을 쳐서 망하게 하신다고 나와 있습니다. 여기서 엄중하다는 단어는 무겁다는 단어입니다. 명사로는 영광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여호와의 손이 엄중했다는 말은 여호와께서 영광을 나타내셨다라는 뜻과 같습니다. 생전 처음 보는 종양으로 사람들이 고통을 당하고 죽어나가자 아스돗은 그때야 이것이 하나님의 징벌임을 인정합니다. 다곤의 신상 사건도 하나님이 하신 것임을 인정합니다. 7절입니다. 아스돗 사람들이 이를 보고 이르되 이스라엘 신의 궤를 우리와 함께 있지 못하게 할지라 그의 손이 우리와 우리의 신 다곤을 친다 하고. 지독하게 두들겨 맞고서야 그때서 하나님의 능력을 인정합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능력을 보았고 인정하면서도 하나님을 경배하지 않고 오히려 법궤를 떠나보내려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입지 못한 사람은 하나님의 임재로 인한 고통이 하나님께서 돌이킬 기회를 주시는 축복이라는 사실을 알지 못합니다. 반면 니느웨 사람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기에 하나님의 심판이 있으리라는 요나 선지자의 외침만 듣고도 왕으로부터 온 백성과 짐승까지 죄를 뒤집어 쓰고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을 경배함으로써 멸망을 면하게 됩니다. 그들은 다시 자신들의 생각을 이제 모읍니다. 자신들의 지혜를 모읍니다. 하나님의 심판 때문이라고 말하면 법궤를 가져가지 않으려 하니까 사정을 숨긴 채 법궤를 가드로 보내기로 합니다. 가드는 거인족이 살고 있는 도시이며 그들은 아직 아스돗의 사정을 정확히 몰랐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신이 나서 법궤를 받아서 가드의 도시 안에 법궤를 가져다 놓고 즐거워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손은 이곳에서도 매우 큰 환난을 당하셨습니다. 혼란으로 임하셨습니다. 가드도 얼마 지나지 않아서 심한 독종으로 큰 자, 거인들이나 작은 자 다 고통당하게 되며 죽어나갔습니다. 그때야 그들은 왜 아스돗이 법궤를 가드에 순순히 보냈는지 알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궤를 이스라엘 국경 가까운 에그론으로 보냈습니다.
보내면서 그렇게 말했을지 모르겠습니다. 이번에는 너희들이 이 궤를 갖다 놓아. 너희들 차례야. 야, 이 영광을, 이 이스라엘 신을 이겼다는 이 영광을 너희들도 함께 좀 누려야 되지 않겠니라고 설득을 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이미 에그론은 그 두 도시의 사건을 들어서 알고 있었습니다. 10절입니다. 하나님의 궤가 에그론에 이른즉 에그론 사람이 부르짖어 이르되 그들이 이스라엘 신의 궤를 우리에게 가져다가 우리와 우리 백성을 죽이려 한다. 이미 하나님의 궤가 오면 자기들 다 죽게 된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그들은 그것을 거부할 힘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다시 방백회의를 소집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신의 궤를 그 있던 곳으로 돌아가게 하자고 결론을 내립니다. 당연한 일이었습니다. 그들이 그렇게 하는 이유는 자신들의 죽음과 환난을 면하자는 것이었습니다. 블레셋에게 있어서 신은 그들의 평안과 부요를 가져다주는 수단, 즉 우상이었습니다. 그러나 자신들이 우상을 섬긴다고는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 구원 얻는 믿음의 은혜가 허락되지 않았기 때문에 신에 대한 그들의 지식은 거기까지였습니다. 자신들이 참신을 믿고 있다고 생각했고 여호와는 그들의 신보다 강한 또 다른 어떤 신이었을 뿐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거기에서도 하나님의 손이 매우 엄중하셔서 죽지 않은 사람들은 독한 종양으로 고통스러워 부르짖는 비명이 하늘에 사무쳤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손은 매우 엄중했습니다. 즉 시간이 지날수록 하나님은 자신의 영광을 더욱 크게 드러내고 계셨습니다. 하나님은 우상과 다릅니다. 우상은 사람들의 수단입니다. 사람들을 잘되게 하려고 하는 수단으로서 섬기는 것이지만 하나님은 생각이 있으십니다. 이 생각이 있으시다는 말은 하나님께서 세상의 모든 일과 사람에 대해서 목적과 방법, 즉 내용을 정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것이 너무 높아서 사람이 모를 뿐이며 부패한 사람의 생각과 달라서 이해할 수 없을 뿐입니다. 이사야서 55장 9절 말씀에 따르면 이는 내 생각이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음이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스스로 영광스러운 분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은 너무 커서 피조물의 어떤 행위나 세상의 어떤 빛도, 심지어 순식간에 수십만 명의 사람을 녹여 죽일 수 있는 원자폭탄이 내는 빛과 에너지조차도 하나님의 영광에 조금도 미치지 못합니다. 우주 만물의 모든 에너지와 모든 빛을 다 합해도 그것은 유한하며 그것을 만드신 하나님의 무한한 힘과 영광과는 비교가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런 하나님의 그 무한한 영광이 왜 스스로 적군의 포로가 되어서 그런 굴욕 가운데 들어가서 겨우 우상을 넘어뜨리고 부러뜨리며 종양으로 그 백성을 치시는 방식으로 드러내셨을까요? 왜 그 정도밖에 영광을 드러내시지 않으셨을까요? 이것이 우리가 생각해 보아야 할 내용입니다. 때로 하나님은 18만 명을 한꺼번에 없어지게도 하셨던 하나님인데 말입니다. 첫째는 하나님이 자기 백성에게서 마땅히 받아야 할 영광을 포기하지 않으시겠다는 의지의 표현입니다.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하나님의 백성이 자기 하나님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고 택하셨는데, 이스라엘을 택하셨는데 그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우상처럼 수단으로 대우했습니다. 우상 가져다 놓으면 우리가 전쟁에서 이길 수 있다고 생각했고 그런 정도의 수준으로 하나님을 예배했다는 말입니다. 동물을 죽여 피를 흘리고 고기를 태워서 정성껏 하나님께 제사드렸지만 자신들의 승리, 즉 육신의 안전과 평화와 번영을 위한 것에 불과했습니다. 블레셋도 똑같은 목적으로 다곤을 섬겼습니다. 하나님께서 다만 지극정성을 원하셨다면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몰렉처럼 자녀를 불 속에 던져 바치라고 하셨을 것입니다. 자기의 자식을 불 속에 던져 희생시키는 것보다 더 지극한 정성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몰렉의 지극정성을 가장 혐오하셨습니다. 다른 죄에 대해서는 죄 짓는 것에 대해서 돌로 쳐 죽이라 죽이라고 하셨지만 몰렉을 섬기는 것에 대해서만큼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몰렉을 섬긴 자를 너희가 죽이라. 그리고 나서 한 가지를 더 하셨습니다. 그것을 섬긴 것을 보고 죽이지 않고 처벌하지 않는 자들도 똑같이 이스라엘 백성 중에서 끊어지게 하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만큼 이 몰렉의 우상에 대해서는 하나님께서 지극히 혐오하고 증오하셨습니다. 근데 그 몰렉의 정성은 다른 어떤 것보다 가장 지극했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지극정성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만약 하나님의 영광이 인생의 목적이 아니라 인생의 수단이라면 우리의 신앙적 열심도 크면 클수록 더 하나님의 진노를 불러일으킬 뿐이라는 것을 우리는 여기서 배울 수 있습니다.
언약궤를 빼앗긴 사건은 표면적으로는 하나님이 자기 백성 이스라엘에게서 그 영광을 거두신 사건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다가 아닙니다. 언약궤는 7달 만에 이스라엘로 돌아옵니다. 이스라엘이 회개해서 돌아온 것이 아니고 이스라엘 그것을 반환하려고 무슨 노력을 해서 돌아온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스스로 돌아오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여전히 하나님의 궤를 자신들의 승리를 보장하는 수단이자 호기심의 대상으로 생각하는 벳세메스 백성을 죽이심으로 그 이유를 분명하게 보여주고 계십니다. 너희는 나를 세상에 둘도 없는 수단으로 여기는구나. 그러나 나는 내 영광을 우상에게 뺏기지 않겠다. 우상으로서가 아니라 너희의 창조주요 참된 구원자 여호와로서 영광을 돌리라고 요구하고 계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수단으로 대우받기를 원하시지 않으시는 데는 모든 피조물 중에 유일하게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형상으로 창조하시고 그 영광을 함께 나눌 존재로 택하신 우리를 향한 사랑과 기대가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심성이 착하고 민족성이 훌륭해서 그런 것이 아니라 아브라함에게 맹세하신 그 약속 때문에 그렇게 하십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실 때 가리켜 맹세하실 자가 자기보다 큰 이가 없으므로 자기를 가리켜 맹세하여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에게 복주고 복주며 너를 번성하게 하고 번성하게 하리라 하셨더니, 내가 반드시 너에게, 자기를 두고 맹세하셨다는 말이에요. 하나님의 이름으로 내가 하겠다. 하나님보다 더 큰 이가 없으니까. 그 맹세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 주시고 우리를 잘되게 하시는 것이고 우리가 번성하게 하신다. 그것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오늘날 우리도 하나님을 잘 섬기면 하나님이 복 주시고 형통하게 하실 것이라는 생각으로 하나님을 섬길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고 구원하신 이유는 세상 속에서 우리의 형통과 안정과 번영이 아닙니다. 그것은 목적을 위해 필요한 수단일 뿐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들이 되게 하신 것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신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전부터 바라던 그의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하나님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 하심입니다. 스스로 충만하신 하나님의 거룩한 영광을 신자의 삶에 위임하는 특권을 주시려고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우리의 사는 삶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게 하는 특권을 우리에게 위임하셨다는 말씀은 우리에게 너무너무 큰 영광스러운 선언이십니다. 두 번째 이유는 독생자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자기 백성을 반드시 구원하시고 영광을 받으시겠다는 구속사적인 계시였습니다. 하나님은 자신이 받으셔야 할 영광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온전하게 받으셨습니다. 하나님의 본체이신 신분을 떠나서 사람이 되시고 십자가의 수치를 참으심으로 하나님의 사랑하는 백성을 속량하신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는 분이셨습니다. 온전한 순종과 아버지에 대한 사랑으로 하나님을 기뻐하셨던 예수님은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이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보여주신 유일한 하나님의 영광이십니다. 신자는 오직 그리스도와 연합을 통해서만 하나님의 영광에 나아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언약궤가 적진에 빼앗기는 굴욕적 방법을 통해 적군을 이기고 결국 택하신 백성 이스라엘로 돌아가신 것처럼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굴욕적인 죽음을 당하시지만 결국 사망을 이기시고 생명으로 부활하셔서 모든 자기 백성을 구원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셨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이 영광을 드러내시는 방식은, 가장 큰 방식은 낮은 곳으로 내려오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방식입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독생자가 성육신하시는 사건, 예수님이 태어나시는 그 사건이 있을 때 하늘에서 울렸던 천사들의 노랫소리는 이것이었습니다. 하늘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기뻐하심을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늘에서 영광이 언제 일어났습니까? 예수께서 사람으로 태어나셨던 그 순간에 있었다는 말. 이것을 우리는 기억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의 어리석음을 보면서 우리는 그들을 판단하고 정답을 말하기는 쉽습니다. 그러나 이 문제가 우리의 현실의 삶으로 들어오면 그렇게 쉽지 않습니다. 그들이 부패했듯이 우리 또한 부패한 본성과 육체를 가지고 사는 존재들이라 그렇습니다. 많은 신자가 하나님 아버지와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거룩하신 성령님을 우상처럼 섬기고 있습니다. 참으로 하나님을 지극히 극진하고 진실하게 섬깁니다만 사실은 하나님을 우상으로 섬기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것이 승리주의, 즉 번영과 형통의 신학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내가 반드시 잘 돼야 하고 싸워서 이겨야 하고 더 큰 권세를 가져야 하고 더 부자가 돼야 하고 존경받는 직업을 가져야 한다는 믿음입니다. 이런 것들이 돼서는 안 된다는 이야기가 아니라 그런 것들이 내 목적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 바로 위험하다는 말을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지극정성으로 섬겼더니 자손들이 다 의사, 변호사, 정치인, 장군, 교수, 고위관료가 되었다는 간증을 하는 것이며 그것을 듣고 그렇게 되기를 소망하는 것입니다. 자신에게 실망하면서 나도 그렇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솔직하게 우리도 그런 적이 있거나 지금도 그런 것은 아닙니까? 저는 이것을 여러분들에게 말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제 자신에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혹시 여러분 안에도 그런 것이 있다면 잘 살펴보시기를 바랍니다. 신자의 승리란 죄와의 싸움에서 승리하는 것입니다. 부패한 본성 땅에 있는 지체와의 싸움입니다. 세상과 싸워 승리한다는 말은 그런 의미에서 승리입니다. 우리는 세상과 싸워 승리해야만 합니다. 고린도후서의 표현을 빌리자면 나를 죽여 남을 살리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힘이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로 뜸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우리 살아있는 자가 항상 예수를 위하여 죽음에 넘겨짐은 우리의 생명이 또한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죽을 육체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그런즉 사망은 우리 안에서 역사하고 생명은 너희 안에서 역사하느니라. 사망은 우리 안에서 역사하고 생명은 너희 안에서 역사하느니라. 우리의 죽음으로 남을 살리는 것이 성도의 진짜 승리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기대보다 잘된 일, 어려움 중에서 벗어난 일, 힘들 때 위로받은 일, 낙심 가운데 주님을 만나 믿게 된 일들로 주님의 은혜를 감사드리고 고백합니다. 그러나 죄 때문이든 애매하게 당하는 고난이든 취직이나 입시나 결혼에 실패하고 사업이 망하고 가정이 깨지고 병이 드는 것, 혹은 견디기 힘든 오해나 고통을 하나님의 은혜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런 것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우리를 훈련시키시는 것도, 징계의 채찍을 때리는 것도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이며 둘 다 은혜에 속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훌륭한 자녀를 만드시려는 것입니다. 마음껏 만나서 예배드리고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이 은혜라면 예배를 위해서, 예배드리기 위해서 죽음을 각오하고 죽음의 길로 걸어 들어가야 하는 상황을 주시는 것도 은혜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가 고백하는 은혜는 우리의 기대를 만족하게 하는 수단이 되고 맙니다. 예배조차도 우상이 될 수가 있습니다. 기도하고 말씀을 사모하며 예배드리는 신앙 열심을 깎아내리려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님을 섬기시기 바랍니다. 주님은 우리가 구름같이 허다한 증인들의, 믿음의 증인들의 응원을 받으며 믿음의 경주를 해나가기를 바라십니다. 무엇보다 성령님을 보내서 우리가 거룩하신 하나님의 양자됨과 유업을 보증하시고 신자의 경주를 전담하는 지도 코치로서 반드시 끝까지 우리와 함께 달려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힘껏 힘을 내서 달려가시기 바랍니다.
다만 하나님을 나의 성공과 승리와 풍요와 안위를 위한 수단으로 섬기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말씀에 순종함으로 죽음의 자리로 내려가시는, 낮은 자리로 내려가시면서 하나님을 섬기시기 바랍니다. 다시 오시겠다 하신 예수님의 약속을 붙잡고 땅의 것이 아니라 위의 것을 찾으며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생각하고 성령님의 도움으로 하루를 죄와의 싸움에서 승리하여 남은 일생 가운데 거룩함의 진보를 이루어 감으로써 마땅히 하나님께서 받으셔야 할 하나님의 영광의 찬송이 되고 하나님의 영광을 찬송하는 성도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주 하나님, 언약궤 사건을 통해 우리의 신앙이 하나님을 우리를 위한 수단으로 여기는 오류로 빠지지 말도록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기 백성을 부르시고 택하실 때 후회가 없으시기에 끝까지 믿음의 경주를 하도록 성령님을 보내주시고 교회를 허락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주 예수님과 연합되어 교회 공동체에 속함으로 성령님께서 함께 띄워주시는 거룩한 믿음의 경주를 해나가서 반드시 영원한 기업의 상속자로 세우실 하나님의 찬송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